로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이천이십삼 년 우리 신년 축복성의 첫 번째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이십삼 년에 어, 증인되는 교회로, 또 그래서 증인되는 삶을 살기로 그렇게 결단해야 되고, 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하신 선물이고 또 부르심이라고 우리가 믿습니다. 증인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요. 음, 오늘 그래서 설교의 제목이 복음의 증인되는 교회입니다. 복음의 증인되는 교회예요. 처음 십오 절을 보시죠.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답니다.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바울을 우리도 본받아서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바울이 어디에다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지 그냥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답니다. 어, 이 얘기가 조금 고개를 갸우뚱하게 해요. 왜? 지금 이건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로마에 있는 뭐 그냥 동네 아저씨들한테 보내는 편지가 아니고요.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내는 겁니다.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로마에 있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들 이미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이 당시에 로마가 어마어마한 도시죠. 뭐 사람들 말로는 이 당시 거의 로마 안에 백만 명 정도가 살았대요. 이 정도면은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로마에 사는 겁니다. 뭐 세상에 이런 도시가 있을 만한 그 도시 안에 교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뭐 많아야 한 수백 명 정도? 그러니 얼마나 작은 숫자입니까? 그 작은 숫자, 그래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로마의 교회를 이루고 있는 그 사람들 얼마나 신실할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상상이 갑니다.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교회 가니까 따라갔던 사람들 아니고요. 그 로마라는 거대한 도시 안에서 그냥 요 한 줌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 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보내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대요. 십오 절 다시 보시죠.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니, 로마에 있는 이 교회는 이미 복음을 다 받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뭐죠? 주님으로 영접해서 구원받고 교회를 이루고 또 그렇게 성도라고 부름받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바울은 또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고 말합니까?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냥 내가 로마에 좀 가보고 싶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로마가 그렇게 큰 도시라니까 한번 가보고 싶다도 아니고, 너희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하는지 궁금하니 그냥 가보겠다는 것도 아니고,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어요. 정말 가고 싶습니다. 가서 뭐 하고 싶어요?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어쩌면 이 말씀부터 우리에게 어, 충격 내지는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먼저는 교회, 그리고 이미 성도라는 사람들도 복음을 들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을 잘 들어야 돼요. 아니면 뭔가 우리의 믿는 믿음이 이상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우리가 증인이 되는 교회가 될 텐데 도대체 뭘 증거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갖고 있는 게 있어야지. 증거할 것 아무것도 없는데, 증인이 될 것 없는데 도대체 뭘 증거하고 뭘 증언하러 가는지 모른다면 그건 얼마나 이상하겠습니까? 어쩌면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들이 또 온 교회가 함께 정말로 복음이 어떤 내용인지, 정말로 복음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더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니 기대하셔요. 기대하시고 여러분들 사모하십시오. 내가 이제껏 복음을 믿는다고 하고 내가 여전히 믿는다고 믿는 사람이라고 말했는데 내가 도대체 믿는 바가 뭔지, 내가 손에 붙들고 있고 남들에게 전해줘야 되는 바가 뭔지 분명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확인해야 되고요. 그리고 서로에게 얘기해 주셔요. 여러분들 성도들에게 아니면 여러분들 구역 식구들에게 복음을 자꾸 이야기해 주십시오. 분명히 깨달은 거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서로 서로가 복음이라는 것이 뭔지 모르고 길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한참 신앙생활이라고 하고 한참 교회 와서 이것저것 수고하고 애쓰고 뭐 행상도 하고 뭐 모임도 하고 뭐 예배도 하고 뭐 여기저기 봉사도 하러 다니는데 가고 나서 나중에 들어보면 도대체 복음이 뭔지, 우리가 들고 있고 이 받은 바 귀한 것과 전해줘야 되는 귀한 게 뭔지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허망합니까? 내가 하는 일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얼레벌레 쫓아다녔던 사람, 그건 너무 아쉽고 그리고 슬픈 일입니다. 서로에게 얘기해 주세요. 자녀들에게 얘기해 주십시오. 자녀들에게 복음이 뭔지 얘기해 주셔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에게 복음이 뭔지 전하셔야 됩니다. 듣지 않으면, 듣지 않으면 예, 알 수가 없어요. 듣지 않았는데 어떻게 믿습니까? 아, 이 부끄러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죄송하지만 들어주세요. 며칠 전에 제 아들 녀석이 뭔가 쇼크, 쇼킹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 친구가, 지 친구가 성당을 다닌대요. 어, 성당을 다니는데 아마 뭐죠? 세례를 받으려고 하나 봐요. 세례를 받으려니까 뭐 이렇게 책을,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죠. 아, 성당인가 장로교인가 갑자기 헷갈리는데 새벽이라 그렇습니다. 제가 새벽에는 정신이 좀 없는데요. 어, 세례를 받으려고 준비를 하면서 뭔가 뭘 얘기했냐면요, 예수님이 오시는 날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어, 자기는 세상의 종말이라는 게 그냥 내가 죽는 건 줄 알았대. 죽는 날이 종말이지. 그 세상의 끝, 새하늘과 새 땅이 오고, 그래서 예수님 다시 재림하시고 우리가 영원히 새하늘이 열리는 그런 이야기를 몰랐대요. 누가? 인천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아들이. 어, 몰랐대요. 오? 어떻게 몰라? 자기는 들어본 적이 없대요. 자기는 들어본 적이 없대요. 생각해보니까 어, 뭐 들어본 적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학교에서 누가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애들이 맨날 유튜브를 보긴 보지만, 유튜브를 보긴 보지만 뭐 그런 이야기 찾아보겠습니까? 자기들이 좋아하는 거 거기 뜨겠죠.
교회에서도, 교회에서도 뭐 가르치고 성경을 배워야 되는데 어떻게 그 구석구석, 아니 다 얘기 못해요. 그냥 하던 이야기들 하면 그냥 듣는 것만큼 듣습니다. 듣는 것만큼 듣고 아는 것만큼 알고 그냥 그것 믿는 거죠. 종말에 대해서 배워온 적이 없대요. 들어본 적이 없답니다. 복음에 대해서 사람들이 들어본 적이 없고요. 사실은 들어봤지만 그냥 슥 지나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전해야 되는 게 뭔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메신저가 가서 메시지를 전하는데 무슨 소식을 전해야 되는지 모르면 그건 얼마나 황당합니까? 가긴 갔는데 뭘 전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러니 그냥 가서 아무 말이나 하고 와요. 좋은 말 하고 와요. 아무 말 대잔치 그거 하고 온다면 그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우리의 말에 힘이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주워 들은 것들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오신 그 말씀이, 말씀이 그 귀하신 진리가 힘이 있는 겁니다. 왜 예수 믿는 게 힘이 없을까? 왜 믿음으로 굳게 서면 흔들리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왜 맨날 흔들릴까? 왜냐하면 우리가 서 있는 그 반석이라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계시로 우리에게 진리로 오신 그 생명의 말씀의 반석이 아니라 사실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냥 여기저기 이것저것 물어다가 그냥 엉기성기 만들어 놓은 새 둥지처럼 그냥 성겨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반석이 아니라 그냥 이 나무까지 저 나무까지 이 먼지 저 먼지 이 솜털 저 솜털로 그냥 만들어 놓은 새 둥지 같은 곳에 서서 바람 불고 그리고 큰 비 나면 그냥 허물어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요. 우리가 귀를 기울이시고 또 먼저는 어디에요? 우리 교회 안에서 복음이 말해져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의논하질 않아요. 복음이 뭔지에 대해서 서로 묻지도 않아요. 어쩌면 좀 창피하겠죠. 아, 교회를 이제껏 다녔는데 그게 뭔지도 몰라 라는 쿠사리 들을까 봐 창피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렇게 쿠사리 하시는 그분들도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하지 마셔요. 예, 어려워하지 마셔요. 분명히 여기 적혀 있어요. 분명히 쓰여져 있어요. 하나하나 차분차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서 정말로 우리가 증거하는 교회, 증인이 되는 교회 돼야 되는데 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로마에 있는 교회의 편지를 보면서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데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답니다. 여러분들 오늘 로마서에서 있는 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복음을 전한대요. 복음 전하는 거 뭔지 로마서 처음 시작에 바울이 얘기합니다. 어, 일 장 삼 절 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삼 절 사 절의 이 짧은 말씀이요, 바울이 지금 로마에 전하려고 하는 복음의 아주 가장 요약본이 삼 절 사 절입니다. 일 절 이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어요. 이 복음은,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거예요.
복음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미리 약속하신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들이에요. 근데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 아들이 죽었다가 부활하신 거예요. 죽었다 부활하신 거 우리는 믿습니다. 복음의 내용에는 그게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루시려는 건 뭐예요? 우리 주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이제 우리 주가 되셨다는 거예요. 어쩌면 바울이 로마서에서 강조하고 싶어하는 거는 복음이 말하는 바는 뭐예요? 우리 주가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게 복음의 가장 어쩌면 요약본처럼 로마 교회에 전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함께 모여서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 복음의 증인 되는 교회가 우리 오늘의 주제입니다. 적어도 오늘 우리가 복음이 뭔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한마디는 듣고 가야 돼요. 로마서에 적어도 바울이 전하려고 하는 복음의 핵심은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입니다. 우리의 주라는 이야기에 여러분들 동그라미 하셔야 돼요. 그분이 우리 주예요. 니들의 주는 딴 사람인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의 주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복음이 말하는 바입니다. 여기서 주라는 게 그냥, 그냥 뭐 늘 들었던 말이니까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 주라는 건 퀴리오스입니다. 퀴리오스라는 얘기는 뭐죠? 누구에게 쓰는 말이냐면 황제에게 쓰는 말이에요. 왜 로마, 로마에 가고 싶어 하는지 아세요? 로마의 황제가 생생하게 살아있어요. 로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지들의 주가 누구예요? 예, 황제입니다. 시저가, 케사르가 로마의 주예요. 로마의 주일 뿐만 아니라 세상, 로마의 모든 제국의 주는 예, 황제입니다. 하지만 니들의 주는 황제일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주는 다른 분이에요. 우리의 주는 누구예요? 우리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게 바울이 이 로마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하는 복음의 그냥 핵심입니다. 누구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그분이 하나님인지 우리가 알아요? 우리에게 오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바로 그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바로 그분, 그분이 우리의 주다라는 것. 여러분, 이 복음을 더 확장해서 길게 설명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장 짧게는 이 한마디입니다. 오늘 그러니 마음에 담아가셔요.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하지만 우리의 주는, 우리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셔요. 통치하는 분은 누구셔요? 예수님이 통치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지 세상 어느 것도 다스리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하나님, 은혜가 많으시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니 여러분 세상에 염려할 것 없습니다. 로마의 황제가 다스리면은 뭔가 폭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스리셔요. 하나님이 다스리셔요. 니들은 황제가 다스린다고 얘기할지만 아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나신 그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라고 믿어요. 그게 복음의 내용입니다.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셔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면 이 복음을 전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자, 그런데 오늘 보시죠. 어, 로마에 이 복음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다음 나오는 말이 재밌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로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왜 갑자기 부끄러움 얘기를 합니까? 왜 부끄러움 얘기를 하죠? 이 부끄러움 수치라는 건 왜 복음을 부끄러워할 만하게 생각할까요? 그냥 뭐 뻔합니다. 여기 있는 이 부끄러움이라는 게요, 시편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시편 칠십일 편 같은 데 보면요, 하나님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말래요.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라고. 칠십일 편 제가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영이 수치를 당케 마옵소서. 내가 여호와께 갑니다. 수치를 당치 말게 하옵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고 나를 풀어주시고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해달라고. 시편이 말하는 수치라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적들이 이기는 겁니다. 어, 적들이 이기면 수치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요. 하지만 그들의 적들이 승리한다면 여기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끄러워지는 거죠. 이스라엘, 다 바울 당시에 지금 이스라엘은 수치 가운데 있습니다. 왜? 그들의 적 로마가 승리하고 있어요. 로마가 승리하고 로마가 다스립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은 부끄러운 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부끄러움이 그런 부끄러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거예요. 왜? 내가 지지 않아요. 내가 지지 않아요. 그들이 이기지 않아요. 누가 이겨요? 내가 이겨요. 우리가 이겨요. 복음이 이기지. 그 사람들의 말이 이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뭐라고 말하는데요? 로마가 황제라고 말하는 거죠. 바울이 지금 어디로 가요? 로마로 갑니다. 생생하게 황제가 있는 그곳에 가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네가 주가 아니고, 네가 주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이 분이 주라고 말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거는 맞닥뜨리는 겁니다. 그냥 적들의 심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적들의 심장에 들어가서 그 복음을 예수가 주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라고 말하러 갑니다. 이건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이건 정말 위험한 일이에요. 정말로 그 적들의 심장에 가서 그들이 하는 말과 반대 말을 하는데 적들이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들이 이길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부끄러워지지 않겠습니까? 가서 예수님이 다스린다고 뻥뻥 큰 소리 쳤는데 예수님이 다스리긴 뭘 다스려요? 로마의 황제가 한마디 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린다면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얘기해요. 아니, 복음, 복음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을 거래요.
복음이 부끄러워하지 않을 거예요. 내가 가서 수치당하지 않을 거예요. 왜? 내가 지지 않아요. 지지 않는 이유는 그 뒤에 나옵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복음이 능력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도대체 이 복음이 뭔데요? 이 복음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가 주라는 사실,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됩니까? 예, 힘이 됩니다. 그것들을 선포하는 것이 능력이 됩니까? 능력이 됩니다. 바울은 도시마다 돌아다니면서 이 일을 해왔어요. 예수가 주님이시라고, 예수가 주님이시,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이거 전할 때마다 바울이 늘 체험했던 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 그 선포 자체가 갖고 있는 능력이에요. 사람들을 거기 자유하게 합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들이 귀신 다 도망가는 일들을 체험하기 시작하고요. 삶이 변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삶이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 바울은 가는 곳마다 봤어요. 자신만만해요. 내가 가서 로마에 가서 황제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그 중심에 가서 네가 아니라 우리 주는, 우리 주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 얘기하는 것에 자신만만합니다. 왜? 바로 그 선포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임을 바울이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세상에서 황제, 세상을 다스리는 게 뭔 것 같습니까? 세상이 다스리는 바로 그 자리에 가서 너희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예수님이 다스린다고 얘기해야 돼요. 어디 저 구석에 가서 아니에요. 구석에 가서 대나무 숲에다 대고 아이고 니들은 뭐라 그럴지도 몰라도 그냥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아니, 대나무 숲에 가서 하는 것 아니고 동굴 속에 가서 외치는 것 아니고 로마 그곳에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적들의 심장 그곳에 가서 말하는 겁니다. 지금 세상은 로마의 황제는 없습니다만 세상을 다스린다고 하는 것들이 꽤나 많아요. 뭐 돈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하죠. 돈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하는 것들이 제일 뭐 첨병으로 돼 있는 데가 어디겠습니까? 뭔가 금융, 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데일 거예요. 뭐 골드만삭스 이런 데겠죠. 뉴욕이겠죠. 뭐 맨하탄이겠죠. 여의도겠죠. 그 한 중심에 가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돈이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끄러움 당하겠죠. 당장 뭐 트레이드 한 번에 뭐 몇 억씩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서 부끄러, 부끄럽게, 야 무슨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냐, 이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게 힘이지 라고 말하며 우리는 부끄러워질 것 같아요. 그러니 그 말을 못합니다. 바울이 뭐라고? 아니, 난 부끄러워하지 않는데요. 폭력이 힘인 것 같은 그런 곳에 가서 뭐라고 얘기해요? 폭력이 주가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나신 하나님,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말하는 것. 지금 바울은 그 일을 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수치당하지 않을 거야. 부끄럽지 않을 거야. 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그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이제껏도 그렇게 살아오셨겠지만 정말로 적들이 아니면 세상을 주관한다고 말하는 것들이 있는 바로 그곳에 가서 너희들이 아니라 당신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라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말하기 시작하는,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 그렇게 복음의 증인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동네 가면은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어느 동네 가면 연줄이 힘이에요. 연줄이 힘이고 뭐 그것이 힘인 세상에 가가지고, 아니 연줄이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린다고 말하기 시작해야 돼요. 어느 곳에 가면 어느 곳에 가면 뷰티가, 아름다움이, 뭐 예쁨이, 그것이 왕인 동네가 있어요. 그 동네 한 중심에 가서 얘기해야 돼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 세상은 그렇게 돌아간다고 그 중심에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일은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어쩌면 섭을 지고 불로 뛰어들어가는 거 비슷할 거예요. 아니면 새빨간 옷을 입고 투장에 들어가는 것처럼 위험한 일이죠. 위험하고 이러다 당할지 모르고, 그럼 부끄럽게 머리 긁적거리고 아니면 만신창이가 돼서 떠나야 될지도 모르는 그 길. 하지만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왜? 여긴 하나님의 능력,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이 능력은 어떻게 나타나요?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거 어떻게 드러나요? 하나님의 의가 유대인들에게는 자신들이 가졌던 모든 약속들, 그 약속들을 하나하나 이루어내시는 의입니다. 아니면 이방인들은 뭘 기대했어요? 신에게 기대하는 의는요, 세상을 올바로 제자리로 돌려놓는 게 신의 의겠죠. 신의 정의로움은 모든 것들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거예요. 두 개를 합친다면 이런 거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그 모든 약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요. 세상을 올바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그 복음을 통해서 예 드러납니다. 복음을 선포될 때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해요. 복음이 선포될 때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모든 약속이 하나하나 실현돼요. 이건 힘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다스린다고 해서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아요. 로마의 황제가 다스린다고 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그 귀하고 풍성하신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로마의 황제는 지가 한 약속도 제대로 잘 못 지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복음에 선포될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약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져요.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함과 충만함이 여기에 있어요. 이들이 이룰 수 없는 올바름이 여기 하나님의 복음 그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실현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이걸 믿어요. 그리고 이것들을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그것들을 경험하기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무엇을 경험해야 되는지 기대하기 시작하셔야 됩니다. 내가 복음을 말하는 그 복음 안에서 뭐가 이루어질 걸 기대하셔요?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모든 약속이요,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지며 나타날 것, 그것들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들 복음이 선포되는 그곳에서, 복음이 증거되는 그곳에서 세상이 제자리로 돌아가게 될 것, 세상이 올바르게 돌아가게 될 것, 그것을 기대하셔요. 그것이 우리가 이 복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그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게 될 겁니다. 그리고 뭐 할 거예요? 그거 증거할 거예요. 그것들을 체험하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는데 부끄러움이 없어요. 창피하지 않을 거예요. 왜? 여기에 능력이, 그리고 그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이 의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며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이 의가 나타납니다. 또 무엇으로요? 우리의 신실함으로 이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셔서 약속하신 바를 이루셔요. 하나님 신실하셔서 그 이 땅의 통치를 의로 만들어 가셔요. 우리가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놀라우신 복음의 선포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의 선포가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우리도 신실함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요. 하나님의 의, 약속을 이루시고 세상을 제대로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신실함 때문에 하나하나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복음에는 구원을 향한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예, 힘, 능력이 됩니까? 능력이 됩니다. 이 의가 나타나는데, 이 의가 나타나는데 왜 우리가 부끄러워합니까? 왜 부끄러워합니까? 복음을 증거해도 아무것도 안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면 둘이 뭐죠? 겁나요. 부끄러움 당할까 봐 예수가 주님이시라고 말 못해요. 예수가 구원자라고 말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우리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거고 하나님이 세상을 제대로 돌리는 역사가 복음을 통해서 나타날 거예요. 그 능력이, 이 의를 통해서 능력이 나타날 테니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합니까? 부끄러워할 리가 없어요. 로마 그 세상의 심장에 가서 네가 아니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린다고 말할 수 있는 것 왜 그렇습니까? 이 신실함, 하나님의 신실함과 우리의 신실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거꾸로 나가야 되죠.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잡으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를 기대하셔요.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셔요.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기를 기대하셔요.
내 가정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기 시작하셔요. 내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올바르다고 생각하시는 곳으로 돌아가도록, 그렇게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 기대하셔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이루어질 거고 우리의 신실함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셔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걸 분명히 믿으셔요. 그리고 우리도 신실하게 그것을 붙잡고 따라가기 시작하십시오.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그 놀라우신 통치 가운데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 그것들 체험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 능력 때문에 뭐요? 부끄러움 없이 로마로 가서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주님이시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겠습니까? 아니에요. 유대인에게, 헬라인에게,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시작할 거고, 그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풍성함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놀라운 평강이 이 땅에 가득하게 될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꿈들을 그렇게 꾸셔요. 어떻게 될 거예요? 세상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풍성한 세상이 될 거고, 주의 다스리심으로 주의 평강이 가득한 곳이 될 거예요. 이 세상은 내가 살고 있는 이 가정이고 일터일 수도 있고요. 점점 더 멀리 갈 겁니다. 예루살렘이에요. 또 어딥니까? 온 유대입니다. 사마리아입니다. 땅 끝까지 이 약속의 풍성함과 주의 다스림의 평강이 점점 점점 점 더 퍼져갈 텐데, 그 시작은 어디겠어요? 하나님의 신실함, 그리고 우리의 신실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가 하나하나씩 드러나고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말하기 시작하고 신실하게 그거 붙잡으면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들 보십시오. 주의 다스림으로 변화되는 세상을 보셔요. 그러면 점점 더 우리는 담대함으로 부끄러움 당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기쁨 그리고 기대와 소망으로 로마 그 세상의 한 중심에 가서 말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가 다스리십니다. 주님이 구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우리 하나님이 구원하셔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하십니다. 여러분들 그 이야기들을 전하셔요. 신실하게 전하셔요. 온 세상에 악한 사람들과 이것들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가득할 때도 마지막 하박국 말씀을 인용하는 거죠. 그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의인들은 믿음으로 삽니다. 믿음으로 이 믿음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살아가기 시작할 때 이 세상에서 복음을 선포하며 증거하며 그 의를 누리며 그렇게 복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평강을 누리는 복된 사람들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의 증인되는 교회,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바울이 로마로 갔던 것처럼, 아버지 전해야 될 복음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 우리를 살리는 복음, 우리가 붙잡는 복음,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의 내용이 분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하나님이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이 분명한 진리, 이 복된 소식을 주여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고 선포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말씀대로 다스리시며 구원하시니 우리의 삶에 그 약속들이 이루어지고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올바르게 되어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그것들을 점점 보며 담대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복된 소식을 세상의 한 중심에서 아버지 하나님 다른 주를 섬기고 다른 구원을 바라며 아버지 멸망해가는 아버지 하나님 그 슬픈 아버지 죄악된 세상과 사람들에게 주여 이 복된 소식을 과감하게 또 사랑으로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